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을 사용해서 reformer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다리 앞으로 접어두고 왼다리는 뒤로 접은 mermaid 포지션으로 시작 자세 만들어줍니다. 한 손은 foot bar에 내려두고 반대편 손은 헤드에 내려두신 상태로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foot bar를 밀어내며 손을 머리 위로 보내 side stretch. 한 번 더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foot bar를 밀어내며 side stretch 다시 한번 연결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foot bar 밀어 멀어지신 상태로 몸통 돌려 양손으로 foot bar 잡아내시고 들이마시며 foot bar를 조금 더 밀어내셨다가 내쉬는 숨에 정수리를 사선 방향으로 뻗어내며 carriage 당겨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코로 깊게 들이마실 때 고개가 너무 숙여져 바닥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반복해주시고 반대편 마저 진행해주겠습니다. 동작을 진행하시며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오거나 팔꿈치에 힘이 과하게 들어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Foot bar를 바라보고 엉덩이가 모두 carriage를 눌러낼 수 있도록 앉아내신 후 양손 깍지 껴 뒤통수를 감싸주시고 준비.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안으로 감아 턱끝 지그시 가슴으로 눌러줍니다. 당겨낸 상태로 5초 정도 머무르시고 정면으로 고개 돌아오며 양손 포개 가슴 앞에서 내쉬는 숨에 턱끝 천장으로 보내 목 앞면을 늘려줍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며 오른손 왼쪽 귀 옆으로 가져가셔서 지그시 당겨내시고 턱끝을 살짝 돌려 사선 뒤쪽까지 늘려주시며 반대쪽으로 바꿔줍니다. 반대쪽까지 모두 진행 끝나시면 마지막으로 서클까지 돌려내며 마무리합니다. 양손은 그대로 손을 풀어서 carriage 옆으로 가져가신 후 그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서클 2번. 고개가 바닥으로 향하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반대로 진행합니다. 진행이 모두 끝나면 고개 천천히 들어 정면. Carriage에 누운 상태로 다리는 foot bar 위에 올려 골반 넓이 11자. 오른다리 발목을 왼다리 허벅지 위에 올려내며 내쉬는 숨에 무릎을 foot bar 방향으로 살짝 힘쓰며 밀어줍니다. 천천히 힘을 풀어내시며 foot bar에 있는 다리 떨어지며 오른손 다리 사이 공간으로 넣어 허벅지 뒤나 종아리 앞쪽 잡아주시고 가슴 가까이 당겨내며 잠시 5초 동안 머무릅니다. 양손 shoulder rest 잡아내며 어깨가 뜨지 않는 선에서 왼쪽으로 무릎 보내주며 트위스트. 반대쪽 똑같이 진행합니다.
준비해둔 공을 무릎 사이에 끼워두고 양손 핸드 스트랩을 끼워 시작 자세 만듭니다. 손목과 어깨가 수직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준비해주시고 다리 떨어지며 tabletop으로 준비. 내쉬는 호흡에 귀와 어깨가 멀어지는 느낌으로 손바닥 편의 골반 라인까지 당겨냅니다. 마시며 돌아갈 때 어깨는 shoulder rest를 누르지 않도록 해줍니다. 내쉬며 뻗어내실 때 허리가 뜨거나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반복해줍니다. 내쉬며 골반 라인으로 뻗어낸 상태에서 겨드랑이 안쪽은 꽉 조여주시고 팔꿈치 90도로 접어 마시며 스트랩 당겨 돌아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골반 라인까지 멀리 뻗어줍니다. 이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며 팔 뒤쪽 삼두근의 자극을 좀 더 깊게 느끼며 진행합니다. 손 뻗어 골반 라인에 다시 두신 상태에서 어깨가 힘 많이 들어가지 않도록 귀와 멀어질 수 있게 끌어내려 다시 한번 정렬 맞춰주시고 마시는 호흡에 복부 단단하게 고정하여 발끝으로 바닥 멀리 점찍듯 다리 보내주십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 사이 공을 약간 조여내듯 힘을 쓰며 다시 고관절 접어 돌아옵니다. 동작이 진행되며 허리가 꺾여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동작 끝나시면 손과 함께 연결해 보겠습니다. 마시며 등은 바닥으로 붙인 상태 유지하며 발끝 멀리 바닥으로 보내 스트랩 잡은 손 다시 수직선상으로 가지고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고관절 접어 tabletop으로 다시 돌아오며 손끝 멀리 보내는 느낌으로 스트랩은 고관절로 당겨냅니다. 동작이 진행되며 목과 어깨에 과도한 긴장이 없을 수 있도록 진행해줍니다. 다리를 멀리 보낼 때는 내 고관절을 펴내듯이 천천히 내쉬는 호흡에 다리 가지고 오실 때는 그대로 고관절을 접어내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마지막은 다리가 멀어진 상태에서 허리는 단단하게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바닥을 지지하시고 내쉬는 호흡에 arms down만 반복하겠습니다. 동작이 모두 끝나시면 스트랩은 걸어주시고 다리는 foot bar 위에 올려 잠시 쉬는 시간 가져주신 후 다음 동작 연결합니다. 양손 다시 스트랩을 잡아 시작 자세 만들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arms down을 진행하며 상체 윗등을 띄우는 느낌으로 들어올려 curl up 연결합니다. 시선은 너무 바닥을 보지 않도록 공 사이 멀리 보듯 상체를 띄워냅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허벅지 안쪽으로 공을 약간씩 조여내며 힘써냅니다. 숙련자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에서 내쉬는 호흡에 다리도 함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손과 상체를 쓰며 고관절을 펴낸다는 느낌으로 다리 멀리 뻗어 발끝으로 사선 점찍듯 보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내쉬는 호흡에 다리 뻗어낸 후 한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미니볼 squeeze 진행합니다. 내쉬는 호흡 길게 가실 때 허벅지 안쪽에 있는 공을 강하게 조여냅니다. 이때 두 다리 힘을 동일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좀 더 신경 쓰며 진행하시고 목의 긴장도가 많으신 회원님은 상체 내려서 진행합니다. 잠시 돌아와 휴식. 두 다리 멀리 foot bar를 밀어내며 왼쪽 다리에만 foot strap 걸어 준비하시고 오른쪽 다리는 허벅지와 종아리 뒤쪽에는 미니볼을 두고 조여내며 준비합니다. 내쉬는 호흡에 스트랩 걸어낸 다리를 살짝 텐션이 느껴질 수 있도록 밀어내어 carriage out. 이 상태로 carriage의 움직임은 없도록 컨트롤하며 오른쪽 다리 고관절 사용합니다. 마시며 허리를 바닥에 붙인 상태로 뒤꿈치를 바닥으로 당겨내듯 보내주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고관절 접어 tabletop으로 돌아옵니다. 동작을 진행하시며 공은 빠지지 않도록 오금으로 조여서 계속 힘쓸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동작 반복하여 주시고 연결하여 두 다리 함께 사용하며 협응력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며 공 끼워준 다리를 바닥으로 보낼 때 스트랩 끼운 다리는 고관절 접어 가슴으로 당기고 내쉬며 스트랩 끼운 왼다리 사선 앞으로 뻗어내며 오른쪽 다리 고관절 접어 내 가슴 가까이 당겨옵니다. 동작은 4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하신 후 마지막으로 스트랩 끼운 다리만 스프링의 탄성을 버텨내며 내쉬는 호흡에 사선 앞으로 멀리 뻗어 동작 진행합니다. 들이마시며 오른쪽 다리는 고정, 내쉬는 숨에 그대로 왼다리만 멀리 뻗어서 carriage out. 이때 등은 계속 바닥으로 붙여내시며 그대로 왼다리는 스트랩을 밀어내는 힘, 오른쪽 다리는 공을 약간 조여내는 힘으로 공이 빠지지 않도록 유지해줍니다. 이때 무릎에 힘을 강하게 주어 튕기지 않고 고관절을 접어내고 펴낸다는 생각을 하며 컨트롤하면서 동작 진행합니다. 동작이 모두 끝나면 스트랩이 없는 다리는 foot bar에 멀리 두시고 스트랩을 건 다리는 천장으로 보내 hand strap을 양손으로 잡아 가슴 앞으로 당겨내며 햄스트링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른손 shoulder rest를 잡고 왼손으로만 스트랩을 잡아 다리 왼쪽으로 보내 내쉬는 숨에 가슴 가까이 당겨내며 내전근 스트레칭까지 하시며 마무리합니다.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어깨 가까이 당겨낸다는 느낌으로 깊게 당겨옵니다. 이때 내 오른 다리는 계속 foot bar를 밀어내는 힘. 스트랩 걸어내시며 돌아오시고 반대편 마저 진행합니다.
양손 모두 shoulder top에 잡아 준비하시고 어깨는 살짝 떨어진 상태로 밀어내지 않도록 준비합니다. 발목 사이에 공을 끼워 plantar flexion으로 준비. 마시며 등을 바닥에 붙인 상태로 복부 단단하게 잡아 다리 멀리 보내 lower lift. 내쉬는 숨에 복부 힘으로 당겨내듯 천천히 고관절 접어 돌아옵니다. 동작을 진행하며 반동을 쓰지 않도록 허리는 꺾어내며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마시며 다리가 내 몸에서 멀어질 때 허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등을 바닥에 꾹 붙여내며 복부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마지막 다리가 마시며 멀어질 때 5초 동안 유지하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고관절 접어 천천히 가지고 돌아옵니다. 동작 후에 무릎 접어 양손을 가슴으로 끌어안아 잠시 rest position으로 유지해줍니다. 옆으로 돌아서 빠져나오시고 무릎 꿇고 다리는 shoulder rest에 두신 상태에서 엉덩이 뒤꿈치에 닿을 수 있도록 낮게 앉아 준비합니다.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정수리 아래 엉덩이가 있을 수 있도록 자세 준비. 한 손에는 hand strap을 걸어두고 반대쪽에는 미니볼을 내 손에 올려둡니다. 볼을 손으로 꽉 쥐는 느낌보다는 굴러가지 않을 정도로만 가볍게 잡아두고 동작 진행합니다. 팔꿈치 접어 가슴 옆에서 들이마시며 준비. 내쉬는 호흡에 앞사람에게 공을 건네주듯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마시며 돌아올 때 어깨가 몸 뒤로 빠지지 않도록 컨트롤하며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동작 반복 후에 연결해서 내쉬는 호흡에 arm overhead 진행하시며 고관절 펴내듯 높게 앉아줍니다. 이때 손으로 당겨내는 힘을 너무 강하게 쓰면 앞으로 넘어질 수 있는 동작입니다. 상하체를 호흡과 함께 힘쓰며 온전히 내 몸에 집중합니다. 내쉬는 숨에 고관절을 펴낼 때 엉덩이도 함께 조여내며 시선을 멀리 한 점 찍어 정수리를 천장 방향으로 당겨내는 힘도 함께 써봅니다. 높게 일어난 상태에서 고관절은 계속 계속 펴내며 허벅지 앞과 엉덩이 근육 함께 쓰시며 팔만 움직여 동작 반복합니다. 들이마시며 천천히 내 팔을 접어내시며 가슴 가까이, 내쉬는 숨에 다시 얼굴 앞으로 뻗어내시고 낮게 앉아 마무리하며 반대쪽 마저 진행해줍니다. 반대쪽 동작 진행하시고 다시 낮게 앉은 후 양손에 hand strap을 끼우고 미니볼을 잡아 천장으로 손을 보내줍니다. 고관절 접어내며 상체를 살짝 앞으로 기울이며 힙 힌지. 시선은 정면에서 상체가 기울어지며 자연스럽게 사선 앞 바닥을 향해 준비합니다. 마시며 팔꿈치 머리 뒤로 접어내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 지그시 공을 눌러내시며 사선 앞으로 스트랩 당겨 carriage out. 동작을 진행하며 허리가 움푹 들어가며 허리가 꺾여져 진행되거나 어깨나 팔꿈치에 과도하게 긴장이 되지 않도록 강사분들께서는 스프링을 조정해 주시거나 cueing해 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시며 팔꿈치를 뒤로 접어 돌아오실 때 양팔이 팔꿈치가 바깥으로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팔꿈치는 내 얼굴 양 옆에서 준비할 수 있도록 신경 써줍니다. 천천히 돌아오시며 foot bar를 정면으로 두고 앞바다리로 좌골이 carriage에 모두 다 준비합니다. 아랫등을 shoulder rest에 붙여두시고 오른손으로 공 잡아 내 손 양 옆으로 뻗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앞에 큰 나무가 있다고 상상하시며 공을 중앙으로 당겨오시고 마시며 반대편으로 공 이동시키며 멀어집니다. 이때 팔꿈치에 힘을 많이 주시며 진행하는 회원님들께는 lock이 걸리지 않도록 아주 약간 구부린 상태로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동작은 좌우 반복으로 10번 정도 진행해 주시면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아까 무릎 꿇고 진행하실 때 연속으로 동작 진행하시며 무릎이 아프셨던 회원님들께는 앞바다리로 바로 연결해서 자세 세팅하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동작이 끝난 후 스트랩을 걸어내며 공을 가지고 reformer 오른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양손으로 foot bar를 잡은 후 한 다리는 가까운 shoulder rest 옆에 내려두신 상태에서 내쉬며 carriage out, 마시며 뒤로 무릎 접어주셔서 같은 손으로 발등 잡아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가까이 뒤꿈치 당겨 허벅지 앞쪽 스트레칭. 발등에 있는 내 손을 천천히 풀어내며 돌아옵니다. 이제 overball은 shoulder rest에 내려두시고 한 손은 foot bar 사이드에 두시고 반대쪽 손은 중앙에 두신 상태. Carriage와 가까운 다리를 공을 지그시 눌러내며 발가락 세워둡니다. 바닥에 두신 다리는 carriage 끝선에 맞춰두시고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말리지 않도록 펴내시며 시선은 사선 아래 바닥을 향한 채로 carriage 위에 무릎은 살짝 떼서 준비. 내쉬는 숨에 carriage 위에 둔 다리를 스프링 밀어내며 carriage out. 마시는 숨에 무릎은 계속 떼어낸 상태로 carriage만 가지고 돌아옵니다. 동작을 진행하며 팔꿈치나 어깨의 긴장도가 높지 않은지 체크하시고 바닥에 지지하는 다리 무릎에 힘이 많이 들어가진 않았나 함께 체크해줍니다. 내쉬면서 carriage out된 상태로 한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바닥으로 지지하던 다리의 고관절을 접어내는 느낌으로 carriage 좀 더 밀어냅니다. 이때 carriage 위에 두신 다리 무릎이 접어지지 않도록 계속 밀어내는 힘을 사용하시고 상체를 세워내는 힘을 써 돌아오진 않는지 체크해줍니다.
가능하신 분에 한해서 양손 떼어 뒷짐 지어주시고 좀 더 밸런스 잡아 진행합니다. 이때 고개가 너무 바닥을 향하진 않았는지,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거나 말리진 않았는지 함께 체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닥에 두신 오른쪽 다리 지지하며 엉덩이 근육으로 버티시고 왼다리로 carriage 밀어 둔근 활성화시킵니다. 내쉬는 숨에 carriage 아웃시킨 상태에서 들이마시며 무릎으로 carriage 터치하며 carriage in. 내쉬며 무릎이 carriage에서 서서히 떨어지며 뒤꿈치 힘써 공을 밀어내며 carriage out. 이때 버티는 다리 둔근에 강한 자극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carriage 밀어내신 상태로 양손 앞으로 뻗어 5초 holding 후 돌아옵니다. 이때 손끝과 발끝 멀어지는 느낌. 천천히 carriage 가지고 돌아오셔서 잠시 휴식 가진 후 양손 다시 foot bar를 잡아내셔서 시작 세팅 만들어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carriage 위 무릎 떨어지며 바닥에 두신 다리 고관절 접어 carriage out. 밀어내신 상태에서 한 호흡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바닥에 두신 다리 무릎 가슴으로 당겨내시며 복부 말아 carriage 당겨옵니다. 마시며 천천히 carriage 밀어내며 다시 돌아가시고 내쉬며 당겨오실 때 foot bar 위에 두신 양손은 단단하게 견갑과 어깨를 지지하며 복부 힘으로 carriage 당겨오듯 힘써냅니다. 마시며 멀어질 때 어깨와 복부는 단단히 버티시며 보내셔야 carriage가 쾅소리 나지 않으며 갈 수 있습니다. 동작 똑같이 반복하시고 carriage 당겨 돌아와 반대편 마저 진행합니다. 이때 너무 힘드신 분들은 바닥에 두신 다리가 약간 떨어지듯 띄우셔도 됩니다. Carriage 위로 올라와 높게 무릎 꿇어 한 다리는 foot bar에 종아리 바깥면을 대어 올려두시고 반대쪽은 헤드레스트로 발등 내려두신 후 양손 봉을 잡아 준비. 내쉬는 호흡에 carriage 위의 다리로 약간 밀어내듯 foot bar 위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를 스트레칭 시켜줍니다. 이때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진행해 주시고 반대편 마저 반복해줍니다. 손은 내 어깨보다 높게 있으면 어깨에 과도하게 긴장이 갈 수 있습니다. 손은 가슴 앞쪽으로 뻗어 준비해줍니다. 깊게 가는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천천히 고관절을 낮춰주는 거에 집중해줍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